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5월 13일 목요일인데요. 예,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밤새 뭐 안녕히 주무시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여의도 주식왕 끝나고 또 12시까지 무방하고, 예, 뭐 전날도 그렇지만 또 어제도 한 3시간 남짓 수면을 취하고 여러분들을 모시고 있습니다. 예, 뭐 장도 안 좋고 사실 저도 이 방송하는 것이 영상 올리는 것이 보통 부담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진정한 전문가는 올랐을 때 여러분들 막 그 어떻게 뭐라 그럴까요? 뭐 기분 좋게 리딩하는 것보다도 선장으로서 더 이렇게 어려울 때 가까이 다가가는 게 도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기죽지 마시고요. 좋은 정보 선장과 좀 친구가 되시면 나쁘지 않을 겁니다. 뭐 제가 모자란 것도 많지만 여러분들께 투자에 도움을 드리려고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다고 잘 아시죠? 여러분께서도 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되고 또 여러분 계좌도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요, 무엇보다도 이제 글로벌 증시가 왜 이렇게 내리고 그러는지, 미국 증시 오늘 또 밤사이에 또 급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은 특히 우리 국내 증시 이제 옵션 만기일이잖아요. 뭐 엎친 데 덮친 격, 하여튼 뭐 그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그래 우리의 전략, 그렇게 아무리 또 장이 어려워도 수익 내는 그런 비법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잘 아시겠지만 어제 같은 경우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가 상한가까지 뽑고, 뭐 그 노루홀딩스 우선주 같은 경우는 또 상한가, 황맥기가 다 포착한 종목들이죠. 예, 급등 수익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장은 어렵지만 또 오늘 그 상승 가능성이 있는 그런 종목들 제가 여러분들 황맥기를 통해서 올려드렸으니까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일단 한번 미국 시장 한번 지도부터 한번 볼까요? 미국 시장 이겁니다. 자, S&P 거의 빨갛죠. 뭐 테슬라 4.41%, 뭐 애플, 구글 막 이렇게 지금 뭐 전반적으로 다 내렸단 말이에요. 좀 괜찮은 게 일부 제약바이오 업종, 그 다음에 또 아까 뭐 이렇게 정유주 쉐브론이 좀 올랐고, 뭐 강보합 정도, 이런 정도지 거의가 지금 큰 폭의 조정을 보였단 말이에요. 자, 이런 배경은 뭐냐, 딱 이거라고 볼 수 있어요. 어제 이제 제가 여의도 주식왕 나와서 이제 방송하는데 10시부터 11시까지죠. 거기에서 앵커가 이하선 앵커가 그걸 얘기하더라고요. 소비자 물가지수가 13년 만에 최고치 4.2% 올랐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뭐죠? 바로 인플레 우려예요. 그래서 시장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 게 인플레 우려고, 예, 그래서 어제 이제 미국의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어디까지 올랐냐면은 1.693까지, 좀 뭐 또 그 사이에 좀 올랐네요. 그래서 이게 7.77% 올랐단 말이에요. 이 지금 차트를 보게 되면 사실은 좀 올릴 수 있는 그런 자리였다고 볼 수가 있는데, 왜냐면 제가 이제 황맥기 후원에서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거든요. 우리 황맥기 함께 하시는 분들. 이런 패턴, 이게 지금 위클리예요. 주봉인데 일수염 아래꼬리 이렇게 하면서 양선이 나니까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좋아도 너무 좋아도 어떻습니까? 이게 이제 시장에서는 야, 이거 금리 빨리 인상하는 거 아니야? 그런 것들이 이제 반영하는 거죠. 금리 인상되면은 주가에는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죠. 물론 이제 그 실적 장세를 가면서 경기 민감주는 좋아질 수 있다는 이게 바로 중간 반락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바로 이런 것이 영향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빅스 지수를 보게 되면 공포지수인데 무려 27%나 그 26%네. 26%나 급등을 하면서 이렇게 올랐단 말이에요. 양선 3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것이 진짜 과연 어떻게 전개될 것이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돼요. 그래서 어제 제가 이제 미국 그 시장을 분석해 드릴 때 어제 이제 그 나스닥 같은 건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은 하락 구간에서, 예? 하락 구간에서 이게 장대 양선은 의미가 있다고 그랬죠. 근데 이게 또 음선이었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오늘 완전히 우리가 포기할 것이야. 그 자리는 또 아직 아니에요. 왜냐면 과거에 보면 고점 대비 지수가 지금 이제 오늘 한 번 더 빠지면 10% 빠지거든요. 대세장에서는 지수가 10% 이 뭐 내에서 빠지면서 거의가 반격이 나왔던 것도 우리가 한번 감안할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양음, 양음이 났죠. 그러면서 오늘 또 한번 양선이 나면은 또 추세를 돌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진짜 애매모호해요. 예, 이것은 제가 웬만하면 강세론자하고 그냥 하는데 우리 또 예상을 잠시 또 벗어났단 말이에요. 이것은 관망하는 것도 괜찮고, 오늘 아까 빅스 지수를 보게 되면 걔들이 장대 양봉을 뽑았기 때문에 좀 눌릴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 오늘 한번 또 이제 오늘 그러니까 오늘 밤이죠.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끝난 충격 파동이 다시 한번 이어지면서 이만큼 양음양 만들면 아주 포기하기 좀 이르다 생각이 또 들어요. 다우존스는 어제는 제가 이거 이제 캔들로 봤을 때는 일수 믿거든요. 이것은 21선 위에고 결국 이것도 이제 60일선 이격조정이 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어떤 방향을 트는지 그걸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하여튼 인플레이션 우리가 시장에서는 아킬레스건이 되고 있다. 이게 너무 과해도 좀 안 좋죠. 이런 것들을 한번 감안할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들고, 이제 국내로 돌아와서는 사실 이제 오늘이 만기일이에요. 근데 만기일인데 최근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도한 것이 지금 얼마냐면은 보세요.
이건 제가 해드릴게요. 2일 동안 외국인 기관 합쳐서 매도한 것이 코스피에서 6조 2천억, 그 다음에 코스닥에서는 7,100억 정도가 돼요. 대략. 그런데 그 중에서 프로그램 매도가 코스피는 3조 원, <laughs> 코스닥은 4,200억 정도 돼요. 근데 이게 이제 그걸 다 누가 받느냐? 개인 투자자들이 받았단 말이에요. 이게 조금 걸리는 부분이에요. 또 신용잔고가 20조가 넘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때 삼성전자 우리가 이제 그 반사 교원에서 삼성전자 교원에서 알 수 있듯이 그러니까 개인들이 많이 또 매겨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참 오늘은 프로그램이 좀 다이어트, 어제도 이제 다이어트 괜찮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과연 이제 오늘 어떻게 모습이 될지 한번 두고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웩두둑 현상이 일어난다면 하락 3% 가능성 대비해야 되는데 저는 그것보다는 쌍바닥 찾는 것을 한번 볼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국내 증시로 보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자, 이거거든요. 오늘 음봉 하나 더 주면 3음도거든요. 이 전저점, 그러니까 다우도 그렇고 이것도 이제 60에서만 이탈하면 되고, 그다음에 코스닥이 이제 그동안 많이 상승 또 한번 눌렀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 전저점만 깨지 않고, 그러니까 오늘 갭 하락할 거예요, 분명히. 그러면 전저점이 940포인트 되거든요. 여기만 깨지면 음봉 3개에다가 이제 미국 시장이 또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반기 일어날 수도 있고, 하락 10%는 뭐냐면은 지난번 고점 찍고 하락 A, 반등 B, 하락 C 파동이 오면 또 200에서까지 우리가 상장해야 돼요. 그래서 이럴 가능성이 클까? 여기서 또 지지도 되고, 그래서 이게 참 뭐 지금 예단하기 어렵단 말이에요. 저는 어제도 방송 나와서 얘기했지만 저는 지금까지 시종일관 강세론자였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금리 인상 부분이 인플레 우려 이것 때문에 좀 가시화되는 것 같고, 너무 인플레 과열을 막아야 되잖아요. 그런 면에서 일단 오늘은 관망 모드로 들어간다, 그런 생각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추세, 오늘 한 이번 주까지 추세를 보고 이게 우리가 어떤 대형주를 접근해도 늦지 않겠다. 지금 제가 봤을 때 대형주 중심이에요. 그러면 어제도 급락했을 때 답이 없느냐? 얼마든지 2200조에서 시장과 반대로 움직이는 게 있어요. 어제 크라운 해태홀딩스 우선주 언여에서 올랐고, 종근당바이오 3.77%, 크라운 해태 7% 정도, 쿠콘도 뭐 한 2.9% 정도 이런 게 좀 올랐단 말이에요. 좀 올라 내린 것도 있기는 하지만, 그리고 지금 이걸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게 바로 노루홀딩스 우선주 이런 것들, 이거 다 시장 지수와 상관없이 이렇게 큰 수익을 드렸단 말이에요. 특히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는 한번 차트를 볼까요? 이제 이런 것들을 공략하시라는 거죠. 예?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한번 보게 되면 어제 상한가 갔단 말이에요. 근데 황맥기가 이게 바로 잡았던 게 여기서 잡아서 어떻습니까? 눌려서 잡아서 2월 쪽 상한가 갔죠. 그리고 다시 황맥기 잡았던 게 이날이었거든요. 이날. 그래서 이때도 급등 나오고 좀 눌림 주다가 어제 또 한 번 막 상한가 갔는데 이거 뭐 두나무 관련주 다 아실 거예요. 이 황맥기를 해낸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지수에 겁먹지 마시고 오늘 틈새 시장을 노릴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듭니다. 이것뿐입니까? 여러분 에이티넘도 그렇고 그 휴메딕스 같은 것도 아까도 보셨지만 이게 다 시장 크게 상관없이 이거 똑같은 패턴으로서 수익을 드렸다는 거죠. 이것도. 그래서 오늘 틈새 시장으로서 제가 좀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 아주 단출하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한 세 종목, 서너 종목 있다 될 것 같은데 그걸 보시면서 좀 투자에 참고하세요. 그러면 그걸 어디서 보느냐? 어제도 제가 이제 장 끝나고 정말 12시까지 또 무방을 했단 말이에요. 12시까지 무방을 하면서 여러분들을 모셨는데 또 많은 분들이 저희 한 가족님이 되셨습니다. 이 저 황맥기의 그 막강함을 최강 그 시스템 그 인정해 주시는 그 믿음이시겠죠. 오늘 또 기대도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TNL 바이오팩 같은 거 차트 한 번만 더 보실래요? 이런 것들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거거든요. 이거 황맥기 그대로 바이오 아니랄 때 벌써 트리플 났어요. 그리고 미국 증시도 보게 되면 어제 좀 의미 있게 봐야 되는 게 뭐냐면 나스닥 생명과학 지수는 그래도 덜 내렸어요. 다우가 2.67%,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4.2% 내릴 때 어떤 거예요? 나스닥 생명과학 지수는 0.92%. 그래도 양선이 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바이오 섹터라든가 신규 상장주 이런 섹터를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모닝 브리핑 여기에 써드렸는데, 그죠? 예, 이게 이제 이런 것들, 예, 제약바이오, 신규 상장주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의미가 있겠죠. 맞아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힘든 가운데서도 5월을 빛낼 정말 말로 없는 종목, 이건 여러분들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그런 종목도 함께 하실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어제 그걸 신뢰를 하고 많은 분들이 오셨고, 제가 진심으로 가면 수익으로 보답드릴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제가 친구들은 뭐 간단합니다. 일단 황맥기 무료 체험이 있으니까 이거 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무료 톡방도 있어요. 맨 위에 2번 방이 있습니다. 2번 방에서 이제 그 저기가 45567의 참여 코드가 여기서 많은 분들이 또 저희 한 VIP 패밀리가 되고 계신데 감사드립니다. 이게 그럼 어떻게 회원 가입을 하느냐? mtnw.co.kr 오늘 같은 날 오히려 기회일 수가 있다. 여기 접속하셔서 이 틈새 시장 종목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시황 설명은 대형주 위주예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틈새 시장이 있는데, 그렇죠? 다 아시다시피 아까 보셨다시피 최근에 에이티넘인베스트 상한가, 노루홀딩스 우선주 그뿐입니까? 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께 지수와 상관없이 수익을 드린다는 거죠. 뭐가요? 황맥기가.
그래서 일단 mtnw.co.kr 들어가면은 제가 이제 월간 베스트거든요. 그 밑에 사진 클릭하면 회원가입 할 수 있고, 또 1600-508 8시 이후에 이를 전화 주시면 됩니다. 또 휴대폰도 할 수 있는데 8시 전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010-4340-6345, 010-9517-6345 이로 전화하셔서 좋은 정보 VIP 가입 요청 하면은 어려운 가운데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함께 공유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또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어려울 때 지나고 나면 또 기회가 오거든요. 따라서 정말 기죽지 마시고 그동안 매매 힘드셨던 분들은 황맥기와 함께 성공 투자하시는 것도 한번 고려해 주십사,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또 성공 투자하세요. 고맙습니다.